감자면이라 아무래도 밀가루보단 이게 괜찮지 싶어서 사왔는데 한번 끓여 먹어 보겠습니다.
라면이 거기서 거기지 뭐 종류가 뭔 상관이야.
물이 끓고 있네요. 스무스하게 라면을
라면 먹을 생각에 콧노래가 나오는군.
끓여버리고,
건강이 안 좋다고 뭐 가려 먹을 처지가 되나요? 감사히 먹어야죠.
힘들다고 외롭다고 누워있으면 뭐하니. 엑스트라 사무실에서 연락이 없네요. 회비를 5만원을 줬는데. 아, 추석.
추석 연휴가 길어 보조 출연도 안 들어오고 라면 끓입니다. 긴 연휴라 서울살이 혼자 외롭지만 그래도 잘 먹어야죠. 먹고 힘내서 운동으로 몸을 관리해야죠. 라면이지만 행복한 한 끼입니다.
냉장고에 먹을 게 많이 없네요.
나처럼 많이 먹어서 그래.
좀 채워야 되는데, 돈이 없어요.
무식하긴 그게 아니야. 한 손으로 잘 깨섰는데.
야, 한손갱이 잘 했습니다. 베이크, 아, 나.
아, 바보 진짜 손 대어 조심해.
<laughs> 제가 좀 그렇습니다.
시장에서 사온 파김치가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홀로 살다 보니 대충 살았는데 요즘 집에서 잘 차려 먹습니다.
라면은 김치죠.
김치가 아니라 파! 김치 짜샤! 너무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무거운 몸 일으켜 차린 라면 한 상 본격적으로 먹을게요. 어릴 때 아무거나 막 잘 먹었었는데 먹을 게 없어가지고 입맛이 없거나 먹기 싫어도 라면을 끓이면 침이 고입니다.
아, 뉴스 진짜 정치 이야기.
TV 보면서 먹는 라면은 진수성찬 부러울 게 없네요.
변명 안 하나? 빌리지 브로.
정책을 멈추고 민생 해결에 몰두하자는 아픈 건 마음 아픔으로 치유한다고 아파도 배고프면 또 못 참습니다. 제가 배고픈 트라우마가 있거든요.
어두워. 나 혼자 산다.
제가 비록 어릴 때 홀로 살아서 명절을 혼자지만 익숙해요. 바로 이 맛 아닙니까? 과거에 배가 고파서 힘듦에 막 살아봐서 소소한 지금이 좋아요. 그까짓 게 뭐라고. 살아온 과거에서 벗어나 홀로 서울살이를 하지만 행복합니다. 아따 이 새끼 라면을 하루 종일 처먹냐. 니는 더빙해라 나는 먹는다. 냠냠냠. <laughs> 제가 더빙도 하고 웃긴 놈이죠. 남은 밥까지 깨끗이 말아서 비웠습니다. 맛있었어요.
잘 먹었다. 아, 추석날 날씨가 좋구나.
날씨도 좋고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기분도 좋고 운동하러 가자.
운동하러 가볼까? 밥도 먹었으니까. 자외선 때문에,
룰루. 먹고 나면 당뇨 때문에 꼭 운동을 해줍니다. 아유, 지겹습니다. 당뇨 20년차.
자외선 때문에 긴팔을 입어주고.
느리 느리 너 참 여유가 넘친다.
운동하러 가는데 구멍 좀이야.
그래, 신나니까 보기 좋구나.
갔다 와서 빨래를 해야 되겠다.
신발 사기 아까워 4년을 운동할 때 신은 신발입니다. 곁에 말리는 신발은 시장에서 산 2만원짜리 운동화. 운동화 앞에 구멍이 났지만 아직 튼튼합니다.
이 신발을 4년째 신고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아직까지 그래도 운동할 때는 좋아요. 쓸만해요.
와, 날씨 좋네. 제 건강에 지금 이렇게 운동하고 이렇게 하는 게 제가 몸은 안 좋아도 그나마 유지할 수 있는, 솔직히 자고 이러다면 진짜 아픈 사람 맞거든요. 근데 그걸 이겨내고 운동을 해줌으로써 극복해 나가는 거죠. 당뇨, 간경화, 아유, 그 두 개만 해도 일반 사람들은 많이 힘들 겁니다. 근데 저도 힘들지만 이겨내고 운동하러 갑니다.
멋지다.
이 신호등이 조금 이상해요. 두 개가 연달아 같이 되어 있는데 거리가 한 100m 넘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동시에 바뀌어요. 그래서 바뀌면 뛰어가는데 저쪽 끝에 이게 우회전이나 저쪽 우회전 하는 차량에 올 때도 그렇지만은 부딪힐 위험이 있어요. 한꺼번에 건널라 하다가 딱 뛰어가면 5초, 7초 정도 남거든요.
여기가 좀 위험하긴 합니다. 야, 이 자식아.
뛰고 있습니다. 신호 바뀌어가지고
그냥 천천히 가면 되지. 오오. 야, 이마 조심해. 차도잖아.
10초 안에 끊었습니다. 유!
에휴.
가을입니다. 가을. 가을 냄새가 납니다. 동네 운동할 수 있는 공원. 이 푸른 잎이 지고 나면 이제, 아유, 저는 숨 냄새를 못 맡으니까.
숨냄새 없는 겨울이 힘들어요.
봄산이 제일 좋은데, 사람들이 그래도 좀 있네요. 추석인데 운동하러 나온 사람들이. 운동을 해봅시다. 일단 가볍게 러닝부터. 써. 이거 삼각대 받침대 가지고 왔긴 가지고 왔네.
갱년기냐? 뛰면서도 더럽게 말 많네.
<laughs> 등 근육을 풀어주는 위아래로 풀어보겠습니다. 아유, 어우,
아이, 나이 50이면 청춘인데 뭘 그리 엄살이니.
아야, 아파라, 아픈가.
이것도 어깨 쭉쭉 풀어주는 거.
아휴, 영상 찍으랴 운동하랴 고생 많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겁니다. 저는 하체를 산을 많이 다니고 하체 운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아, 장단지. 어우, 시원해. 이거 제가 젊었을 때는 나이 먹은 사람도 많은 줄 알았는데, 아니 이거 하면 좋아요.
그니까 젊어서 지금 이 생각으로 살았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땀 난다.
아유, 나이 먹으니까 다 부질없고 그땐 몰랐고 반항했고 지금은 다 내려놓으니 마음이 편합니다. 왜 몰랐지 그땐?
아, 다음은 제가 어깨 50개이 없어진 게 철봉 매달리기입니다. 아, 이게 제 꾸준히 하는 겁니다, 제가.
서울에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선 하체가 생명입니다.
아, 이제 전력 질주를 해서 심장을 쿵쾅쿵쾅 뛰게 이렇게 하면 뭔가 팍 터지는 느낌이 나거든요, 땀이.
야, 너 또 엉덩이가 배고픈가 봐. 바지 먹었어? 남자는 자식아 엉덩이가 생명이야. 오, 살아있네. 아이고, 2019년 간암 수술 후에 이렇게 달리기도 하고 몸은 정신이 지배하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오호. 아이 놀래라. 대가리 괜찮은 거이. 너 쿵했는디.
아, 시원해.
뭐이니? 거꾸리 아저씨 생각난다.
주름만 펴져라.
한 번에 더빙하기 힘듭니다. <laughs> 자외선에 <laughs> 폭삭 늙겠구만 이놈의 새끼. 먹는 약도 많고 시나리오 쓰고 편집하고 영상도 찍고 힘들어도 좋아하는 일 하면서 서울살이 하는 게 행복합니다.
여러분, 명절 잘 보내십시오. 아, 자외선. 자외선 됐나?
<laughs> 라면 먹고 운동하면서 태양하고 한판 뜨는 거이니 너 지금.
제가 좀 그래요.
아, 살아있네. 아, 눈부셔.
너 똘끼는 연구 대상이야. 참말로 연구 대상이야.
명절 혼자서 잘 보내고 있는 겁니다, 저는. 아, 근데 제가 알바하려고 회비 5만원 주고 보조출연 협회에다가 등록해놨는데 오늘도 기다리고 있는데 연락이 없네요. 문자를 보냈거든요. 계속 시간이 있다고. 뭐 일이 잘 된다고 해서 찾아갔더니만 아직 연락이 없습니다. 5만원 회비 아까워, 빨리 일 시켜주세요.
세상에 쉬운 게 어디 있니?
아, 대충 좀 치웠습니다.
대충 치웠는데 운동하고 오니까 더 치워야겠습니다.
아, 좀 쫄아가지고
핑계 대지 마라.
일단 밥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설거지도 하고
근데 사실 좀 몸이 좀 많이 힘들어요. 인생을 하루살이 같이 살아와서 내 꿈이 없었거든요. 병이 많아서 오래 못 산다고 하니까 하고 싶은 게 너무도 많아졌고 부지런해야지.
주변도 한번 닦아야 돼요.
뭘 그렇게 탓하며 살았는지 후회와 반성으로 지금 살아간답니다. 야마! 청소를 야무지게 좀 해라.
와, 미니 세탁기에 빨래가 가득 찼습니다. 빨래도 한번 해야겠습니다.
그래, 해라. 집안일이 이렇게 힘든지 몰랐네요. 주부님들 화이팅! 뭔가 해보려고 이 나이에 살아보려고 하니까 뜻대로 마음대로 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집에 세탁기 옵션이 없어서 작은 거 가지고 왔는데 <laughs> 귀엽죠? 근데 이거 좀 돌다가 고장났어요.
<laughs> 귀엽죠? 아,
땀을 한번 빼고 샤워를 했는데 근데 이제 날씨가 좀 춥더라고요.
춥다 추워.
감기 조심해야 됩니다. 비도 왔었고 빨래를 좀 밀었더니 이것도 일입니다. 아우, 집에서 꼼지락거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지? 미니 세탁기도 열받아 안 돌아가네요. 그럼 뭐 내가 해야지. 이렇게 살아도 사람같이 사는 것 같아서 만족합니다.
짐이 많아서 방이 작아 청소를 또 했는데 뭐 그다지 깨끗해 보이지 않죠. 운동하고 집안 청소하고 빨래 등 하다 보니 배고파 장 보러 갑니다. 올 추석엔 연휴가 길어서 시장에도 장사를 하는 곳이 별로 없습니다.
살게.
어차피 돈도 많이 없고 살 것도 별로 없고.
추석 반찬 같은 거 파면 좋을 텐데.
근데 지나가다가 이걸 보니까 족발을 좋아하는데 많이는 못 사겠고 조금 사보려 합니다.
혼자 먹을 거라서.
5,000원짜리 드려요? 6,000원짜리 드려요?
6,000원짜리.
아집에 많이 파이소. 그리고 마트에 왔는데 달걀을 살까, 집에 몇 개 있는데 살까 말까 그러다가 문득 생각이 난, 에이, 이 마트도 뭔데 중요한 막걸리 한 병 사가자. <laughs> 오, 시장에서 사온 족발 6,000원치인데 이 정말 6,000원치라도 행복합니다. 면역 기능이 떨어져 잘 챙겨 먹어야 된답니다. 6,000원치밖에 안 되지만 제법 양이 좀 있네요. 아유, 오늘 하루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뉘엿뉘엿 해가 지고 밤이 됐습니다. 밥 한 그릇 퍼고 남은 파김치에 족발. 세상살이 뭐 별거 있습니까? 파김치까지 더하니 세상 부러울 게 없네요. 이런 소소한 행복을 예전엔 몰랐고 그땐 욕심으로 가득 찼고 성공하고 싶었고. 에이? 아우, 꼼지락꼼지락 답답해. 너무 답답해. 나는 답답해. 아프고 나이 먹으면 동작이 좀 굼뜹니다. 그래도 제가 그나마 운동이 습관이 되어서 살아가는 듯합니다. Shake it, shake shake. 젊어서 방황을, 밤생활을 많이 했기에 잠을 제대로 못 자요. 그래서 막걸리 딱 반병만 먹고, 그래도 몸에 해로우니까 먹으면 안 되는데 이렇게 조금 마셔줍니다. 과거 생각에 반성도 하면서.
지금도 후회합니다. 조금만 더 젊었을 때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생각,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살았으면 좋았을 텐데, 사람 사는 거 진짜 별거 없더군요. 그냥 평범한 게 좋아요. 왜 태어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태어났으니까 사람답게 살려 하는 거죠. 제가 늦었지만 그동안 가진 재능을 엉뚱하게 썼으니 더 늦기 전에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야죠.
구남아, 구남이 많이 먹어라.
사람답게 살다 가려 합니다. 외로울 때나 힘들 때 내게 힘을 주던
너 한국 가서 애새끼를 하나 지키라.
뭐라는 거니?
황해 김중식이 대사입니다.
족발 먹으니 그 대사가 나오는 길에 너 지금.
<laughs> 손가락?
여튼 그때 어릴 때 저에게 힘을 주었던 영화나 그런 게 노래가 참 나에게는 따뜻하게 안아주는 엄마 품 같았습니다.
손가락.
하루가 다 졌네요. 슬퍼서 우는 거 아닙니다. 드라마 아니 꼬꼬무 보면서 괜히 감정에 복 빠져서. 괜찮아, 갱년기라서 그래. 실컷 울어.
네, 제 채널에 스마트폰으로 만든 시리즈 심심할 때 보세요. 빌리지 프로 정감독 몸 회복해서 좋은 일 많이 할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파이팅 할게요.